아, 라라씨 뭐해? 여기는 록본기 옆 동네인 아카사카입니다. 앞에 보이는 게 도쿄 미드타운이라는 쇼핑몰인데 겨울 시즌만 되면은 맞은편 야외 공원에 이렇게 아이스링크가 생깁니다. 다른 쇼핑몰 앞에 생기는 아이스링크들은 보통 플라스틱 판 위에서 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여기는 진짜 얼음으로 돼 있어서, 어, 스케이트를 탈 맛이 나죠. 아들이 네 살 때부터 겨울만 되면은 스키장을 가고는 했는데 현 시국에 이 년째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여기 아이스링크장으로. 접근성이 좋아서 그런지 근처 록본기 힐스에서 쇼핑하다가 들리기도 좋고 데이트하는 커플들도 많이 있네요. 어, 사실 이날 바람이 불어서 좀 추웠는데, 어, 저렇게, 어, 치마 입고 타는 <laughs> 여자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뭐 일본 여자들이야 워낙에 뭐 치마 입고 치마 펄럭이면서 자전거 타는 그런 거를 많이 봐서 그런지 어색하진 않네요. 스케이트와 헬멧, 보호대는 입장료에 포함된 렌탈이고요. 장갑이 필수품인데 없으면, 어, 삼백 엔에 구매가 가능해요. 양말도 삼백 엔. 아쭈, 방금 아들이 엉덩이 팡팡 나 잡아봐라 하고 갔죠. <laughs> 그렇다면 또 잡히면 뒤질랜드. 여기 좋은 게 시간 제약이 없어요. 마음껏 타고 싶은 만큼 타다 갈 수가 있고 다섯 시가 되니까 잠시 멈추고는 빙질 관리를 하네요. 때마침 불이 다 켜져서 어, 또 분위기 좋죠. 음, 커플들은 밤에 오는 걸 추천. <laughs> 아, 그리고 이 티켓으로 미드타운 안에 지정된 가게에서 지정된 메뉴, 뭐 쿠키나 레모네이드 이런 거 마실 수 있으니까, 어, 놓치지 말고 드시고 가시길. 저녁 먹으러 록본기 힐스로 넘어왔습니다. 짠!
Mama, your, your face is gonna be like a tengu after this. <laughs>
제가 보기와 다르게 술을 잘 못해요. <laughs> 그래서 호로요이 한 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거든요. 음, 그래서 아들이 걱정을 한 건데 나마비루에 이어서 칵테일 한 잔 더. 웬일인가요 이게?
일루미네이션으로 유명한 도쿄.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은 바로 여기 록본기 힐스일 텐데요. 사백 미터에 이르는 거리 양쪽으로 푸르른 엘이디 전구가 무려 칠십만 개. 그 사이로 보이는 도쿄타워, 연말 분위기를 한층 업시켜주네요. 한편 술 두 잔에 얼굴이 빨개졌던 저는, 어, 이젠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laughs> 도쿄에 보여드리고 싶은 예쁜 일루미네이션 spot이 많이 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여기저기 보러 다니곤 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올해는 제가 그러질 못했어요. 지나고 나니 또 아쉽네요. 이천이십이 년 연말 시즌에는 제가 좀 더 바지런히 다니면서 이곳저곳 예쁜 일루미네이션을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